안녕하십니까. 제가 최근에 이런 기사를 하나 마주치게 됐어요. 왜 스탠포드 대학생들의 38%가 자기가 장애가 있다라고 하는가라는 기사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기사를 보면 단련이 돼서 딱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거 기레기 떡밥이야. 이 새끼들 내가 이거 낚이지 않아. 38%의 스탠포드 대학생들, 그러니까 스탠포드 세계에서 가장 무슨 날고 긴다는 인간들이 다 오는 대학교 38%가 장애가 있다는 게 무슨 개소리냐는 거예요. 솔직히 까놓고. 제가 시작부터 말씀을 드리시는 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제가 장애가 있는 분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뭐 장애 있는데 니들이 뭔데 좋은 대학 가 그딴 소리를 제가 감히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장애가 있는 분들이랑 여기저기 친분이 좀 있습니다. 특히 한 분은 제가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만나는 분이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장애 관련 연구하시는 분은 조직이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회계 장부를 맞춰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애가 있다는 거 뭐 열등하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지만 38%가 장애가 있다라고 하면 이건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이 잡지를 알아요. 얘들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오래 했고 그렇게 막 쓰레기 남발하는 잡지는 아닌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야겠다 했던 거예요. 글을 읽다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게 또 나옵니다. 브라운 대학교도 아이비리그입니다. 거기 하버드 얘들의 20%가 장애가 있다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그죠? 이런 황당무계한 숫자, 제 어처구니 없는 숫자예요. 이런 숫자들이 나오면은 이런 거를 가장 먼저 퍼다 나르는 건 기자들이 아닙니다. 사실 정치병자들이죠. <laughs> 이 새끼들은 하여튼 지들 입맛에 맞는 거라면 이제 숫자만 되잖아. 그지? <laughs> 정치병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는 답이 없는 걸 결국 답을 내리려고 하는 게 정치병이란 말이야. 근데 이런 숫자가 나오면은 이제 정당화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를 정치병자들이 먼저 퍼다 나르면 이제 기자나 나 같은 인간들 <laughs> 아이 조회수 나오겠다 이런 사람들이 이거를 퍼다 날라서 이게 퍼져 나가는 거예요. 그죠? 여담으로 저는 이거 해도 수익이 안 생깁니다. 저 수익 막힌 지 오래됐어요. <laughs> 유튜브에서 놀았다고 아 바로 나를 잘라내버리더라고. 이성적인 사람으로서 이런 숫자가 먼저 나오면 우리는 몇 가지 질문을 해야 되고, 첫 번째 관문은 이 숫자가 맞냐를 질문해야 돼. 2%인데 숫자를 잘못해서 <laughs> 기입해가지고 20%가 됐다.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아니면은 이 통계 자료를 돌린 사람들이 실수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수학을 너무 못해. <laughs> 그래서 이제 통계적 실수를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이유는 어떤 정치적 이유나 악의를 갖고 자료를 갖고 장난질을 한 거예요. 그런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는지를 물어봐야 돼요. 그 다음 관문을 통과해야 되는 건 통계 기준이 맞냐죠. 그러니까 장애라는 기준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우리는 질문을 해야 되는 겁니다. 비슷한 이유로 자폐가 있어요. 그죠? 자폐율이 올라간다 말이 많죠. 뭐 자료를 갖고 오지 않겠습니다. 대부분 아시고 계시다고 믿기 때문에. 자폐율이 올라간대. 이유가 뭘까를 하면은 아 우리 애들한테 주사를 맞춰가지고 <laughs> 우리 애들이 병 들어가지고 자폐가 걸려요. 이게 가장 논란이 되는 것 중 하나죠. 그런 어처구니 없는 거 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 뭐 노산이 있죠. 결혼하는 나이대가 올라가니까 자폐율이 올라간다라는 이유도 있고, 뭐 심지어는 플라스틱 얘기도 나오죠. 아 저기 우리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남성 고환의 30%가 <laughs> 플라스틱으로 가득 차다 뭐 이런 얘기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이유 중 하나가 자폐라는 이야기를 하죠. 물론 어느 정도 이유는 있을 거라고 믿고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진짜 이유는 통계 기준이 잘못된 거죠. <laughs> 옛날에는 병으로 판단을 받기 위해서는 진짜 그야말로 병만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는 진짜 중증 자폐만 자폐로 했는데 지금 스펙트럼이 많이 나누죠. 진짜 거의 정상인과 가까운 사람들도 자폐 판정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하지만 숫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계 기준이 설정이 잘못된 거죠. 잘못됐다기보다는 그 사회 흐름에 맞추지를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케이스가 바로 그 관문을 통과하느냐, 오늘은 이제 그거에 대한 대화를 해볼 거예요. 근데 장애라고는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장애가 당연히 아니죠. <laughs> 막 휠체어에 탔나요? 뭐 거동이 불편한가요? 그런 장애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하지만 정신 건강이죠. 그리고 학습 장애래. <laughs> 학습장애. 세계에서 가장 좋은 대학 중 하나로 꼽히는 학교에 들어간 새끼들이 학습장애가 있다라고 하면은 말이 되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걱정, 우울증, 그리고 ADHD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ADHD는 집중력 같은 거 결핍 그런 거죠. 뭐 다들 아시라고 믿습니다. 이 기사도 사실은 딴 기사를 갖다가 퍼다가 쓴 기사입니다. 그게 바로 이 기사인데, 그러니까 퍼다 쓴 기사를 퍼다가 유튜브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당연하지만 저는 둘 다 읽었는데 그 처음 얘기한 기사는 사실 이거의 요약본입니다. 나쁜 새끼죠. <laughs> 그냥 다들 업혀가는 거예요. 그죠? 이 기사가 잘 쓴 기사예요. 근데 가만히 이렇게 읽어보면은 1990년도에 ADA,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할까 하다가 미국인 장애법으로 그냥 해석을 하겠습니다. 미국인 장애법이라는 게 1990년도에 통과를 해요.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평등한 기회를 갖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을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강제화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장님이 시험을 보고 싶은데 아니 시험지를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점자로 된 거를 제공을 해줘야 된다든가 아니면 누군가 옆에 앉아서 그거를 읽어줘야 됩니다. 이런 게 강제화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통과가 됐을 때는 당연하지만 이제 굉장히 제한되는 범위의 사람들만 거기에 할당이 됐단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장애의 범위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만 그것이 허용이 됐는데 2008년도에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 범위를 넓혀서 굳이 정상적인 삶이 가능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장애가 있다면 그걸 다 허용해서 우리는 사회적으로 이 사람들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그러면서 대학가가 변화를 일으키는 것 중 하나가 장애라는 거를 규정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뭐냐면 학생이 장애가 있다고 하면 그걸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학교에서 장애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학생이 장애라고 우기는 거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아, 물론 당연하지만 <laughs> 360 멀쩡한 놈이 와가지고 장애가 있어요. 그런 걸 들어주는 게 아니고 의사 진단 한 쪼가리 있는 거 그거 하나로도 장애로 이제 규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2010년도를 기점으로 정신건강에 대해서 사회 태도가 바뀌기 시작하죠. 와, 이런 거를 막 경각심을 일으켜야 된다 그런 식으로 시작하면서 온갖 것들이 다 이제 장애화가 되기 시작하죠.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ADHD죠. 이것이 장애 판단을 받기 시작하면서 학생들이 중구난방으로 내가 이걸 있다라고 하면서 장애 판단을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일전에 미국 대학 부정 입시 논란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을 때 했던 얘기가 그때 부자 엄마 아빠들이 장애라는 것을 악용해서 수능 시간을 두 배로 뻥튀기 하는 식으로 아이들을 부정 입학시킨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물론 대학교 들어와가지고 나 장애예요라고 의사진단서 통해가지고 하는 거랑 수능 볼 때 장애 판단을 받는 거랑 그 절차의 복잡성이 차원이 다릅니다. 당연하지만 수능 볼 때 장애 판단을 받으려면 어마어마한 일이 가해져요. 그러니까 군대 가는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하루아침에 갑자기 문신했다고 <laughs> 군대에서 제외되는 게 아니죠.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수능 같은 거는 쉽지 않아요. 장애 판정 받기가. 그리고 다른 것보다도 꼴통 안 쳐가지고 두 배 수능 시간 늘려봐야 나아지는 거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누군가 악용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2019년도에 있는 기사 이런 걸 하나 읽어보면은 진짜 어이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커네티컷이라는 미국 주가 있습니다. 여기가 뉴욕 근처에 있는데 지금 이거거든요. 여기 빨간 점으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 주인데 여기가 지금 뉴욕이에요. 여기서 뉴욕에서 금융시장에서 떼돈 버는 사람들 여기로 많이 애들 키워요. 왜냐하면 도시에서 키우기 싫으니까 여기가 여기저기 부촌으로 불리는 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학군도 왔다죠. 여기가 이제 웨스턴 고등학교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 웨스턴도 굉장히 부촌입니다. 여기에 아이들의 25%가 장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트를 보면 파란색이 부자 학교들입니다. 부자 학교일수록 애들 장애 비율이 확연하게 높죠. 이 노란색은 가난한 학교들입니다. 가난한 학교일수록 <laughs> 장애 비율이 낮은 거예요. 이유야 뭐 여러 가지겠지만 가난한 아이들일수록 부모들한테 방치를 받으니까 장애 판정을 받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자격지심도 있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자라면 자랄수록 이런 거에 더 예민합니다. 사회적 어떤 편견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쪽팔리니까 더 자격지심으로 하는데 돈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남의 사고든 장애라고 판정받고 거기에 혜택, 죄송합니다 이런 단어 써서, 근데 혜택은 혜택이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그런 혜택을 받는 게 훨씬 낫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한 정보력의 일환이죠. 돈이 많고 여유가 있으면 하루 종일 쳐다보는 게 아예 어떻게 좋은 대학 보낼까요? 근데 와 저기 옆집 김여사네 딸이 장애 판정 받더니 시험을 1시간 볼 걸 2시간 볼 수 있대. <laughs> 뭔들 안 하겠냐고, 그죠? 그리고 이거는 뭐 글쎄요, 카더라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백인들이 이런 장애 이런 것에 대해 훨씬 더 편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이런 거에 관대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장애 판결 내는 것에 대해서 거리낌이 훨씬 덜한 것 또한 한 몫을 하는 거죠. 아시아인들은 뭐 한국인도 그렇지만 장애에 대한 치부가 좀 강한 편이에요. 그런 거는 좀 고쳐야 될 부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전 전 부서에 있었을 때 상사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백인이신데 지금은 정리해고 당하셔서 <laughs> 죄송합니다. 딸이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굉장히 자유로우신 분이에요, 사상이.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은 회계사 하면 안 되는 사람인데 회계사를 해가지고. <laughs> 그런데 딸이 좀 문제가, 그러니까 문제라기보다는 내가 봤을 때 사춘기예요. 걔는 그냥 질풍노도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거기서 범죄를 크게 저지른 것도 아니고 뭐 선생이랑 말다툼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싸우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학교에 적응을 못했어요. 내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laughs> 한 번 학교에 갔는데 이제 선생이랑 마찰이 생긴 거야. 선생인지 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마찰이 생겼는데 학교를 폭탄을 던져서 <laughs> 하겠다고 협박을 했는데 이게 학교가 미친놈들인 게 그거를 이제 진짜로 해버리고 얘를 처리를 해버린 거야. 그래서 뭐 경찰이 왔다 갔다 하고 좀 시끄러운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때. 그래서 그 상사가 <laughs> 한 2주일을 일을 안 나왔어서 그것 때문에. 그분이 딸내미를 심리치료부터 시작해가지고 정신과에다 계속 집어넣어가지고 얘를 장애인을 만들려고 진짜 미친 노력을 다 가했습니다. 그 의사들이랑 진짜 싸워가면서 얘 장애가 있는 애라고 막 하면서 하는 건데 나는 그 과정을 보면서 야, 우리 엄마 같았으면은 장애 판정을 받아도 거절할 거야. <laughs> 이 새끼 장애 아니라는데 왜 니네 장애라고 그래? 이런다고. 근데 이 여자는 장애가 아니라는데 계속 장애라고 우기면서 싸우는 거야. 결국은 그래서 장애 판정을 받아냅니다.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는 당연하지만 애들 대학을 보내려고 장애 판정을 받은 건 아니었어요. 진짜로 그야말로 자기가 그게 믿는 거야. 얘가 장애이기 때문에 얘는 보호를 받아야 된다. 그야말로 사회적 혜택을 받아야 되고 보호를 받아야 된다. 진짜 그때 그거 보면서 와, 이 사람들은 진짜 다르다. <laughs> 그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영상 만들 때 대학 입시 관련해서는 <laughs> 길게 얘기할 의지가 없었는데 하여튼 길게 얘기가 됐으니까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왜 대학교 들어와서 장애 판정을 받으면 그 장점이 뭐냐? 크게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기숙사 들어갈 때 혜택을 받아요. 좋은 자리 있지 않습니까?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런 대로 할당을 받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시험 시간이 이것도 두 배로 늘어나요. 당연하겠지만 똘똘한 애들이 시험 시간을 두 배로 가져가는 건 전혀 다른 얘기가 되는 겁니다. 학점 받을 때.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뭐 사기를 쳐먹으려고 그러는 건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본인 나름대로는 본인들이 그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한편에는 눈살이 찌푸려지는 건 사실입니다. 얘들을 위해서 지금 존재하는 법들이 아닌데 사실 거의 악용하는 거나 다름없이 되는 거예요. 솔직히 까놓고. 아무래도 저는 정신건강 이런 거에 상대적으로 덜 열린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믿는 거는 내가 스스로 문제를 일으키는 것 또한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믿고 있어요. 정신건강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문제를 만들어내는 경향도 상당히 강한 편이에요. 아비게일 슈라이어이라는 작가분, 뭐 그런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쓴 책을 보면은 왜 요새 젊은 세대들이 이렇게 성숙하지가 못할까라는 데 어떤 진단을 내려줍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분이 하고 싶은 말은 너무나도 이런 정신상담이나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많이 받아가지고 계속 여기 의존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있으면 해결할 게 아니고 바로 정신상담 치료부터 받으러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오늘 아침에 기분이 좀 꿀꿀해. 그러면은 우울증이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바로 진짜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런 전문가들이 과잉 진단을 내려준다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무슨 약물에 의존한다는 거야. 이런 어떤 전문가의 상담, 이런 치료를 받아야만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는 거. 내 속으로 해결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특히 정신 상담 같은 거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에 뭐 별 생각 없이 가가지고 약 하나를 처방을 받다가 나중에 한 봉다리로 바꾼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는 조금 우울해서 이제 정신 상담을 찾으러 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아, 그러면은 이 약을 먹으면 기분이 좀 좋아질 거라고 해서 줬어요. 그 약을 먹었는데 잠을 못 자. 그럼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아, 이제 수면제를 줘요. 그랬더니 이제 나 이런 약들을 먹으니까 집중을 못 해. 그러니까 집중할 수 있게 하는 약을 줘. 이러면서 한 봉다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제대로 성숙해내지를 못하면서 많은 문제점이 빚어진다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 상당 부분 뭐 글쎄 저도 맞는 말이 어느 정도 있다고 믿고 있어요. 저 부모 세대만 했어도 <laughs> 진짜로 벌통집 같은 데서 미싱 진짜 16시간 <laughs> 해가면서 이 한 달에 한 번이나 노나 그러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게 건강하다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게 좋다라는 게 아닌데 그렇게 하면서도 살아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 문제를 만들어내는 경향 또한 있는 건 사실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절대로 무슨 반정신 상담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되게 필요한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진짜로 좋은 거라고 믿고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는 진짜 과잉 진단을 해주는 사람들도 많죠. 뭐 당연한 겁니다. 돈이 엮이는 건데 어떻게 해. 특히 중고등학생들이 와서 우울해요 그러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정신 상담을 할 게 아니고 그냥 팍 한 대 때린 다음에 너 가서 게임이나 해 이 새끼야. <laughs> 그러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거 농담이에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